자, 준비 끝났나요?
막 박수치고 소리도 지르고 발도 구르고 막 이렇게 하신 겁니다. 한번 연습해 볼까요? 네, 연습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제1회 UST Fun 사이언스 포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너무 잘하셔, 너무 잘하셔. 나중에 표준과학연구원 방 선생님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와. 신청하는 게 있어요. 선생님한테 표준과학연구원 한번 가보고 싶어요. 이렇게 하면.
자, 카운터 5개 하겠습니다. 5, 4, 3, 2, 1, 큐!
안녕하십니까. 화창한 가을날에 이렇게 UST Fun 사이언스 포럼을 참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2021년 10월 14일은 아마 우리의 새로운 장을 여는 새로운 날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는 시민이면 누구나 참석하실 수 있고요.
또 이 포럼이 성사되기까지 정말 지원과 성원을 아끼지 않으신 우리 김희환 총장님께 깊이 감사드리고요.
의대 졸업하시고 연구하시는 딴지도 좀 다양해요. 쥐를 많이 만지셨어요. 쥐 좀 만질 줄 아는 남자, 뇌 좀 아는 남자, 신희섭 교수님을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포럼에 처음 연사라서 긴장되고 그리고 참 명예롭게 생각합니다. 준비를 하면서 25분 동안 뇌과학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할까 생각하다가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스타벅스가 요새 아주 많죠. 커피숍에. 샌드위치랑 이런 거. 이걸 찾아갈 때 우리는 이제 눈을 보고 찾아가죠. 그런데 아마 눈이 잘 안 보이는 깜깜할 때에도 지나가다 보면 냄새가 나서 찾아갈 겁니다.
그런 게 박테리아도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런데 여기 구멍을 통해 들어가는 거는 그 작은 것들, 그 조류 같은 것들이 이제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 자기한테 먹을 거라면은 여기서 그거를 필터 해가지고 그걸 양분으로 쓰는 거죠. 이게 해파리죠. 해파리가 움직이는 방법은 방향성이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둥둥 떠 있다가 촉수에 뭐가 닿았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수축을 하면서 그거를 자기가 잡는 거죠. 잡아가지고 그거를 먹게 됩니다. 그런데 그게 수축하려면 전체가 한꺼번에 조화롭게 움직여야만 되는 거거든요. 멍게가 어릴 때는 유충 상태로 살고 있죠. 요 밑에 있는 게 멍게가 마치 그 올챙이처럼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아까 편충에서 본 것처럼 좌우 대칭이 있는 거죠. 3차원에서 살아야 됩니다. 근데 멍게가 이게 유충 때는 그런데 그 다음에 라이프 사이클에서 보면은 돌 같은 데 딱 접착을 하고 그때부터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게 자라면은 이렇게 자라는 거죠. 그러면 더 이상 움직일 필요가 없어지니까 멍게로 커질 때쯤 되면 이 뇌는 없어버립니다. 필요 없는 걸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뇌와 컴퓨터의 차이를 한번 보죠. 컴퓨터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구분이 되죠. 그래서 필요하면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 하게 되고 또는 소프트웨어를 완전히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근데 뇌에서는 그게 안 됩니다. 왜냐하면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integration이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뇌 네트워크라고 하는데, 그냥 구구단을 외우기 전과 구구단을 외운 후에는 뇌가 달라지는 거예요. 자전거를 배울 때와 배우기 전과 자전거를 배운다면 뇌가 달라지는 겁니다. 구조적으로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떻게 생길까? 이게 현재까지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바는 뉴런의 앙상블이라고 부릅니다. 뉴런 하나를 아무리 들여다봐도 거기에는 인지라는 건 없습니다. 근데 뉴런들을 모아놓고 다 작동을 하게 됐을 때 거기서 나오는 현상이죠. Emergent property라고 그런 걸 부르죠. 그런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죠. 특정 뉴런 그룹의 앙상블의 활동 패턴을 재고 그것들이 행동이나 또 우리는 마음 상태, 기분이 좋다든가 우울하다든가 그거를 연결하는 인과관계를 이해했을 때 그렇게 되면 뇌의 활동만 보고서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앞으로 뭘 하려고 생각하고 있는지, 또는 이 사람이 행복한지 불행한지 이런 걸 다 이해할 수가 있게 되겠죠. 이게 궁극적으로 뇌과학이 목표로 하는 그런 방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몽타주 좀 잘 그리는 남자, 잘 그리는 남자, 몽타주도 괜찮은 남자. 자, 김익재 교수님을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미래를 바꾸는 AI 기술이라는 제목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모든 새로운 기술이 처음에 소개됐을 때 사람들이 엄청난 기대를 하지만 그 기대가 조금씩 꺾이면서 실망도 하고 그 연구에 대해서 또 관심도 멀어지기도 하는데, 2012년 이후에 딥러닝이라는 그런 새로운 학습 모델을 활용하면서 데이터가 주어지면 많아질수록 선형적으로 성능도 향상하는 것을 이제 사람들이 알게 된 거죠. 지금 보시면 우리가 여러분들의 눈으로 보면 사물들이 많이 보이는데, 이 사물들이 보이는 것들이 망막에서 이 빛의 신호이지 않습니까? 빛이 망막에 맺히면서 전기적 신호로 변환되고요. 이 전기적 신호가 시각 visual cortex라는 시상세포로 이제 맺히게 되는데, 딥러닝도 마찬가지로 사진을 입력을 하면 여러분들의 카메라로 찍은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고양이가 입력이 되면 처음에는 고양이 앞단에 있는 색깔 엣지 정보에서 그걸 분석하고, 그 다음에는 둥근 형태, 사각형 형태를 알고, 그 다음에는 눈, 코, 입 조합 형태, 그 다음에 사람, 강아지 얼굴, 고양이 얼굴, 얼굴 형태를 이제 인지를 하고, 최종적으로는 이게 고양이인지 강아지인지 사람인지 이렇게 구분하는 형태로 학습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의 더 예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진을 주어지고 이제 누군가가 질문했을 때 인공지능이 이 사진 내용을 파악을 하고 이해하고 답을 해주기도 합니다. 안에 들어있는 음식이 어떤 종류냐 물으면 대답도 해주고, 사람 수가 몇 명이냐 이렇게 하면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올라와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앞이 잘 안 보이시는 시각장애인 분들도 상황을 굉장히 잘 파악할 수 있을 거고, 한 가지 여쭤볼게요. 여러분들 중에 집에 가장 고가이면서 비효율적으로 쓰고 있는 것이 어떤 걸까요? 자동차입니다. 출근하고 난 뒤에 주차장에 놔두고, 아니면 주말에만 활용하면 집 앞에 있는 주차장에 계속 있는데, 이 자율주행차가 되면 꼭 주차장에 있을 필요가 없죠. 인공지능이 실제 헤어살롱, 헤어숍에 전화를 해서 예약을 하는 과정입니다.
Just a woman's haircut for now? Okay, we have a 10 o'clock. 10 a.m. is fine. Okay, what's her first name?
이 오른편의 헤어숍에 있는 직원은 인공지능이 전화를 해서 예약하는지를 전혀 모르고 실제로 대화를 하는 과정입니다.
The first name is Lisa. Okay, perfect. So I will see Lisa at 10 o'clock on May 3rd.
이 네 명의 공통점은 가상인간입니다. 요즘 광고에도 많이 나오죠. 무려 광고 개런티가 뭐 억대를 한다라는 그 뉴스도 봤는데요. 자율주행차의 대표 주자인 테슬라에서 얼마 전에 앞으로 2년 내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어서 가정에 여러분들의 힘든 일을 도와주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인공지능도 우리나라에서도 작년에 윤리적인 사람이 중심이 되는 인공지능 윤리 기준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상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말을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이 뇌를 똑같이 눈을 망막을 통해서 망막에
뇌 박스로 그런 게 있어요. 뇌 박스. 그 안에서 어떤 뉴런은
유명한 말처럼 돌고 있는데 이 15%라는 어떤 용량.
이룰 수도 끝낼 수가 없는 discussion이 되는데.
이제 아인슈타인의 뇌가 15%만 사용했다라는 말을 과연 어떻게 계산했는지를 저는 궁금한데, default state라는 게 있습니다. 뇌가 잠자고 있을 때에도 신경세포들은 다 살아있고, 살아있다는 것은 양분을 받아들이고 에너지를 소모하고 그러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fMRI라는 게 있죠. 마그네틱 자기 공명 영상이라는 게 있죠. 병원에서 진찰할 때 쓰기도 하고, 그걸 가지고 사람이 생각할 때의 뇌의 변화를 보기도 합니다. 그러면 뭐 불안해할 때는 사진에 보면 편도핵만 빨갛게 되고 나머지는 좀 조용한. 근데 그게 나머지의 뇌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는 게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볼 때에 편도핵이 기능이 더 증가되어 있다. 그쪽으로, 그래서 그쪽으로 혈류가 더 많이 간다. 이런 것뿐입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잠자고 있으니까 요 편도핵만 작동하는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면 잘못 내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인슈타인의 뇌가 뭐 15%만 썼다라고 하는 말은 그 과학적인 근거는 없는 말입니다.
네, 사실 인공지능이 여태까지 70년 동안 인공지능이라는 게 소개되고 난 뒤에 많은 연구를 해왔는데 최근에 이제 많은 가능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런 기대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의 뇌를, 인간의 두뇌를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인간의 두뇌, 인간이 할 수 있는 능력은 한계치를 아직까지 저희가 지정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인공지능을 만드는 주체가 사람이고 그 사람의 또 그런 경험을 토대로 데이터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 범주 내에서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언젠가는 동일한 동등한 수준까지는 모르겠지만 능가하는 것은 좀 어렵지 않을까. 근데 일부 능력에서에 대해서는 능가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기억을 망각하는 어려움이 있는데 메모리에 한번 저장되고 계속 기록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더 좋은 기능을 보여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상상하는 능력, 뭐 창조의 능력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좀 어렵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지루할 줄 알았는데 재미있었고 흥미로웠어요. 인공지능 과학자도 되고 싶고 생물 과학자도 되고 싶어요. 또 들으러 올 거예요.